아나운서 출신 방송인 오정연이 tvN 예능 프로그램 신박한 정리 출연 후 이혼 사유에 대해 억측을 쏟아내는 일부 네티즌들에게 일침을 날렸습니다. 오정연은 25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8년이 지난 내 이혼에 대한 사유를 멋대로 추측하는 일부 무리들이 아직도 있다며 정답을 아는 당사자인 내가 볼 때 맞는 얘기는 하나도 없고 각자의 상상 속 궁예질일 뿐이라 실소만 나올 뿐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오정연은 2009년 농구선수 출신 방송인 서장훈과 결혼했으나 2012년 합의 이혼했습니다. 당시 이혼 사유에 대해 온갖 추측이 난무했지만 오정연은 성격 차이로 인한 갈등이 주요 원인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하지만 오정연은 지난 24일 오후 방송된 tvN 예능 프로그램 신박한 정리를 통한 집공개 이후 이혼 사유에 대한 근거 없는 억측이 다시 쏟아지자 불편한 심기를 드러낸 것인데요. 오정연은 집 많은 창고방 캡처만 뚝 떼어서 마치 집 전체가 그렇다는 듯 악의적 의도로 포스팅하는 건 애교 수준. 이런저런 성급한 일반화, 확대 재생산, 유언비어도 연예인이니까 다 감당하라고? 라고 말하며 난 이혼 후 행복하니 뭐라 왈왈거리든 노상관이지만 남 과거사 추측에 헛스윙 날리며 무책임하게 입 터는 이들의 인생은 좀 안타깝네 라고 꼬집었습니다. 실제로 포털 사이트와 유튜브에 오정연을 검색해보니 신박한 정리에 나온 오정연의 집 일부를 악의적 목적으로 캡처하여 이혼 사유에 대한 추측성 글들을 덧붙인 콘텐츠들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전 남편인 서장훈의 이름을 넣어 마치 이래서 이혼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뉘앙스를 삽입, 자극적인 이슈를 생산하려는 글들을 쉽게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이에 오정연은 왜들 그렇게 추할까? 왜들 그리 못됐을까? 라며 악플러에 대한 고소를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근거 없는 루머를 기회다 싶어 확대 재생산하는 악플러들이 행동에 따른 강력한 책임을 받는 사회가 되길 바랍니다. 이상 다이슈였습니다. 감사합니다.